오늘 분석할 경기는 일월 팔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네 게임 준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짧게 저희 정보공유방 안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입 요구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편하게 입장하세요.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 정리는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내용 분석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 고양 소노 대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고양 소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육십사 대 육십칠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디제이 번즈, 민기남이 분전했지만 이정현, 김진유, 이근준, 정희재가 두 경기 연속 동시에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이재도의 야투 침묵 속에 삼 쿼터에 상대의 변화된 수비를 뚫지 못한 것이 결국 문제가 되었고 이십육 퍼센트의 낮은 팀 삼 점 슛 성공률에 그쳤습니다. 부산 케이씨씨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칠십이 대 팔십육 패배를 기록했으 이호현, 이승현, 디온테 버튼이 분전했지만 주축 선수들이 추가적으로 이탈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승부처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도 밀렸으며 팀 삼 점 슛 성공률이 바닥을 쳤네요. 고양 소노는 타고난 리바운드 능력은 물론 슈팅, 패스 등 코트 위에서 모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캔바오를 새로운 아시아 쿼터 선수로 영입했고 김진유를 제외한 이정현, 정희재, 이근준의 몸 상태가 많이 회복되었다. 최준용, 송교창, 정창영에 이어서 허웅까지 이탈한 부산 케이씨씨의 고전이 예상된다. 고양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서울 삼성 대 창원 엘지입니다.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홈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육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코비 코번, 마커스 데릭슨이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최현민이 고비 때마다 코너에서 삼 점 슛을 폭발시킨 경기가 나왔습니다. 최성모, 저스틴 구탕, 이정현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탄탄한 수비와 정확한 외곽포를 앞세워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상황입니다. 또한 이원석을 비롯한 토종 포워드 자원들이 제공권 싸움과 루즈볼 다툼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이 움직여주는 긍정적인 변화가 보였습니다. 창원 엘지는 직전 경기 홈에서 고양 소노 상대로 육십칠 대 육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아셈 마레이가 결장했지만 데릴 멀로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칼 타마요가 해결사가 되었습니다. 골밑이 안정되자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살아났으며 유기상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태줬습니다. 창원 엘지는 아셈 마레이의 일시 대체 외국 선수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윌리엄 존스컵에서 정관장 소속으로 뛴 경력이 있는 브라이언 그리핀을 발빠르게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아셈마레이의 공백은 크고 구일 삼성과 경기를 시작으로 칠 일 동안 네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행군을 치러야 하기에 식스맨들의 출전 시간도 늘리는 선수 운영이 필요합니다. 골밑 싸움에서 코비 코번이 힘을 낼 것이며 칼 타마요의 위력을 반감시킬 수 있는 이원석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서울 삼성 승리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 비엔케이썸 대 신한은행입니다. 비엔케이썸은 직전 경기 홈에서 하나은행 상대로 육십칠 대 사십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연습 도중 부상을 당한 박혜진이 결장했지만 승부처를 지배한 김소니아, 이소희, 심수연의 야투가 함께 터진 경기입니다. 수비로 상대의 공격 기회를 무산시켰고 확률 높은 공격으로 착실히 점수를 쌓으며 점수 차이를 벌렸던 상황이 나왔습니다. 또한 탁월한 사이드 스텝과 안정적인 스탠스로 상대 공격수를 효과적으로 제어한 이이지마 사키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높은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육십오 대 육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최이샘이 복귀한 호재가 있었고 이경은 신이슬이 백코트를 장악했습니다. 쓰리가드 시스템을 이용한 변형된 지역 방어로 상대의 공격을 차단했으며 홍유순이 타니무라 리카를 도와서 팀 리바운드 싸움에서 판정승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엔케이썸이 상대전 사연승을 기록할 수 있는 힘이 되어준 리바운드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국가대표 백코트 조합의 위력도 나타날 것이며 박혜진의 복권도 예상됩니다. 비엔케이썸 승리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 한국전력 대 케이비손보입니다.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마테우스 크라우척이 분전했지만 임성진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고 서재적의 결장 공백을 윤한준이 메우지 못했던 탓에 리시브라인이 흔들린 경기였습니다. 마테우스도 랠리 중 돌발 변수에 있어서는 세터와 호흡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일, 이 세트를 먼저 빼앗겼지만 완전체가 된 케이비손해보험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가운데 내리 세 세트를 모두 따내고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였네요. 케이비손해보험은 이란 대표팀 수석 코치와 일본 프로팀 수석 코치를 역임한 레오나르도 아폰소 감독과 맥스 스테이플즈를 대신해서 아시아 쿼터로 바레인 국가대표 모하메드를 영입했습니다. 모하메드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 연속 아시안컵에서 베스트 아웃사이드 히터 선수로 선정된 기본기가 탄탄하고 빠른 스윙에서 나오는 공격력이 인상적이었던 선수.
우리카드 상대로 상대전 십 연패에서 벗어난 이후 대한항공 상대로 상대전 오 연패 사슬도 끊어낸 케이비손해보험의 전력이 보탬이 되는 신임 감독과 새로운 외국인 선수 합류라고 생각됩니다. 케이비손해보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대 페퍼저축은행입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정관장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선수들의 몸놀림이 전체적으로 느렸고 정신력과 집중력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던 경기입니다. 빅토리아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강하게 구사한 서브는 범실로 이어지는 장면이 많았고 목적타 서브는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상대에게 다양한 패턴 공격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블로킹에서는 밀렸지만 서브와 범실에서 앞섰고 박정아, 이한비가 힘을 냈던 경기. 박수빈, 박사랑 세터의 분배도 좋았으며 눈에 보이지 않는 전력이 되는 투지와 집중력 싸움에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삼 세트의 웜업존으로 밀려났던 테일러가 사, 오 세트에는 팀 승리에 힘을 보태며 승리로 이끌어주었습니다. 상대전 승부처의 서브가 강하게 잘 들어가면서 구 연승을 기록 중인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홈경기 일정입니다. 무시할 수 없는 상대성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현대건설을 잡아내며 상대전 십일 연패에서 벗어난 페퍼저축은행이 되는 만큼 물고 물리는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페퍼저축은행 핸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페퍼, 기업, 고양, 서울 삼성, 비엔케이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만 쏙쏙 빼가셔도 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나 픽 공유방에서 여러가지 픽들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